저희는 여디디아라는 스마트 가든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공기 정화기로 먼지를 제거하고 제거하고 난 후에 남아있는 포름알데히드, 아세톤, 암모니아, 이산화탄소, 탄소 등을 공기 정화 식물을 통해서 산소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고, 사람들이 없을 때는 살균기를 통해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없애주고, 사람들이 또 있을 때는 미디어를 이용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기계를 꿈꾸면서 만들었습니다. 회사가 시작하고 나서 계속 어려움이 있죠. 이제 모듈 개발하고 모듈 테스트를 다 마친 상태에서 바디 생산을 할 때 네 번 이상의 실패를 거듭했죠. 실패할 때마다 좌절도 오고 힘이 들었지만 그냥 좀 그때그때 좀 많이 즐겼던 것 같아요. 안 됐을 때 그 구조라든가 부품이라든가 그거 찾는 것도 재밌었고 뭐 나름대로 즐겁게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우, 엄청 많이 도움받았습니다. 콘텐츠진흥원에 있으면서 저희가 힘들 때 상담을 하고 저희보다 폭넓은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콘텐츠진흥원 소속이라고 명함을 타고 특히 안동 지역, 경상북도 지역을 돌아다닐 때는 확실히 안동 콘텐츠진흥원이 공신력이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고, 원장님께서 워낙 잘 도와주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희는 여디디아가 더욱더 성장을 해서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고 싶어요. 기존의 건물 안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나쁜 공기를 마시면서 몸이 나빠졌었는지에 대해서 더욱더 활발하게 알리고 공기질을 높이는 쪽으로 사업을 계속 진행하면서 진출하고 싶습니다. 그게 저희의 비전입니다.
저는 안동생강연구소에서 안동생강 이야기라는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기업을 알리는 것이고요. 다른 어떤 기업들이 나오는지도 사실은 궁금했고요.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면서 정보도 좀 나누고 그래서 왔습니다. 아이알 피칭에도 참여를 했었었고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맨 처음으로 이 페스티벌이 열렸을 때 아이디어톤에 참여해서 우수상을 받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개막식 퍼포먼스에도 참여를 했었고요. 오늘은 어, 라이브에도 참여할 계획입니다. 또 멘토링을 몇 군데에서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 시간도 저에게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제품은 생강을 이용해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홍삼을 만드는 것과 같은 원리로 이 생강을 이렇게 가공을 해서 이게 농축이 되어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드시기도 편하고 이렇게 병 제품으로 나와 있는데 저희가 대한민국 안동품이라고 해서 상표를 쓰는데요. 안동시에서 정신문화재단에서 공모를 해서 했었는데 저희에게는 자랑스러운 네, 표시입니다. 베타 페스티벌에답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해 주셨기 때문에 참여한 시간만큼 기업이나 기업가에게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충분히 멘토링이라든지 뭐 이렇게 부스를 알리는 시간들이 어, 상당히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